푸릇푸릇 공기 내음에도 싱그러움이 가득. 여름맞이 준비가 한창인 유월 어느 날. 과연 오늘은 어떤 장터가 또 우리를 반길까요?
사람 사는 정이 느껴지는 곳!
풍성한 먹거리가 있는 곳, 시골장터 투!
마음의 고향 시즌 투! 야! 자, 예린 씨, 아, 오늘 우리가 찾은 곳, 이곳은 어디예요?
네. 네, 차령산맥과 소백산맥 사이에 천혜의 자연이 살아 숨쉬는 곳, 바로 충주입니다.
아, 충주! 아우, 충주에서 우리가 가야 할 시장 어딥니까?
네, 오늘 저희가 갈 시장은 정말 특별한데요.
네.
이 맑은 충주천을 따라서 자유시장, 무학시장, 공설시장, 충의시장, 풍물시장까지 이 모든 시장이 다 한 곳에 모여있는 충주 전통시장입니다.
오! 오! 오늘 진짜 잘 외웠다. 그러면 줄줄줄줄줄 나오네. 네, 그렇습니다. 마치 하나의 거대한 시장 같지만요, 각기 다른 다섯 개의 시장이 특별한 재미를 선사한다고 하는데요.
네. 네, 한 번에 여러 곳의 시장이라 정말 다양한 충주의 모습들이 너무 기대되는데요. 그럼 지금 출발해 볼까요?
잠깐만! 예린 씨, 뭐 잊은 거 없어요?
네. 아, 오늘도 추억 만들어야죠.
만들어야죠.
추억을 남기는 데는 사진만 한 것이 없잖아요. 재미없게 똑같은 풍경 사진만 찍을 순 없죠. 사진 찍을 때만큼은 모든 걸 해도 용서가 됩니다. 과감한 포즈, 표정으로 연출해주세요.
아유, 예쁘다.
아, 이거 무슨 초등학생 같아, 초등학생.
음.
야, 이거 완전 신데렐라인데, 신데렐라? 예?
<laughs> 그렇게 보일까?
<laughs> 자, 예린 씨, 예린 씨.
네.
야, 이 정도면 말이죠.
음.
사진학과 전공했다고 해도 무방해요. 우리 이 사진 잘 찍는 백 가지의 방법을 이렇게 정리하는 건 어때요?
네. 아. 우리 책 한 권 낼까요?
어? 책, 책 좋다.
<laughs> 아니, 근데 이렇게 풍경만 찍다가 이렇게 재미있는 인물 사진을 같이 넣으니까요.
<laughs> 음. 네. 음.
어, 더 즐겁고 재미난 추억이 기록으로 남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도 풍경 사진에 이런 재밌는 표정이나 포즈를 같이 넣으시면요, 더 즐거운 추억이 기록으로 남을 것 같아요. 꼭 한번 해보세요.
꼭 한번 해보세요. 야, 벌써부터 이 충주에서의 추억 정말 가슴 설레는데요. 자, 그럼 지금부터 충주에서의 좋은 추억을 만들기 위해서 충주 전통시장으로 가볼까요?
네. 좋아요. 우리 여행을 떠나볼까요?
떠나볼까요? 가자!
이번 주 마음의 고향 시골장터 시즌 투가 찾은 곳, 충주천을 중심으로 풍물시장, 자유시장, 무학시장, 공설시장, 충의시장까지 저마다의 개성이 넘치는 다섯 개의 시장이 모두 모여있는 충주 전통시장인데요. 눈과 입을 사로잡는 다양한 볼거리와 먹거리가 가득하다고 하니 기대 많이 하셔도 좋습니다.
어, 예린 씨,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네.
야, 이 확실히 시장 주변에 오니까 이 맛있는 냄새가 코를 진짜.
응, 응.
어우, 배고파.
아, 정말 맛있는 냄새 많이 나.
아, 배고파 죽겠어요.
네, 바로 여기가 오일과 십일에 장이 서는 풍물시장인데요.
네.
교통이 편리해서 노점상들이 이렇게 하나둘씩 자리를 잡다가 육십 년대부터는 본격적으로 오일장에 섰다고 해요.
아, 그렇구나.
네.
역시 상설시장과 오일장은 색다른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여기서 리얼 꿀팁!
꿀팁!
네, 매달 오일과 십일의 날짜를 맞춰서 오시면요. 자유시장, 무학시장, 공설시장, 충의시장, 풍물시장까지 모두 한꺼번에 볼 수 있으니까요. 날짜 꼭 체크하세요.
아니, 다섯 개 시장 한꺼번에 다!
네!
이야! 혹시 우리 한번 가볼까요?
가볼까요?
가볼까요? 따라와! 가자!
따라와!
와!
후!
충주 전통시장의 유일한 오일장인 풍물시장은 충주 지역민들이 직접 캐고 마련한 다양한 물품도 좋지만 무엇보다 따뜻한 상인들의 마음이 최고의 상품이라고 합니다. 정겨움이 가득한 풍물시장으로 함께 가볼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야, 여기는 장아찌, 장아찌를 파시는 거야.
어, 이거 되게 또, 또 이거 이렇게 쫑쫑쫑 썰어서요.
아, 장아찌가 아니라 뭐라 그러지?
밥에 비벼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그죠?
잠깐, 잠깐, 여기 잠깐만. 여기 잠깐만. 형님, 우리 형님 멋진 형님이십니다. 귀걸이 하시고요.
어, 피어싱!
대단하신 형님이세요.
어, 피어싱입니다.
아니, 우리 형님은 오토바이 타시면 진짜 잘 어울리실 것 같은데.
어.
별로 안 좋아하세요? 야.
땡! <laughs>
맛 한번 볼까 봐. 이건 뭐예요? 이건 뭐예요?
이거 매실!
매실? 저, 이거 한번 먹어봐도 될까요?
그죠? 매실장아찌.
형님 하나만 좀 먹어봐요.
향이 너무 맛있다. 음! 전 장아찌.
아, 진짜?
응. 엄청 아삭아삭하고
아, 찢는 맛이 아삭아삭하고 정말 신선해. 진짜 거짓말이 아니고.
장아찌개 신세계.
아니, 깍두기 먹는 것 같아, 깍두기.
아, 그런, 그런, 그렇게 사각사각 느낌이에요.
형님, 깍두기 먹는 것 같아요, 깍두기. 응, 아삭아삭해.
음.
형님, 오늘 대박 나실 겁니다. 저희 갔다가 대박 나실 겁니다.
많이 파세요.
형님, 화이팅! 예.
진짜 맛있어.
음.
진짜 잘생기셨다.
야, 진짜 맛있다.
이게 왕눈깔.
왕, 왕, 왕눈깔 사탕.
이거 심리사탕.
아, 그게 뭐라고?
이게 한 번 넣으면요, 안 깨물어져요.
아, 진짜?
그래서 십리 동안 가, 먹으면, 먹으면서 빨아먹을 수 있는 거예요.
아, 정말? 깨지가 않는다고?
깨지지가 않아요. 나 이거 좋아했는데. 호박엿이랑 땅콩 카라멜.
그래, 이거 옛날에 우리 어렸을 때 이거 하나만 있으면 정말 뭐 다 저거 했거든.
어, 이거 기억나세요?
젤리지, 젤리. 딸기 젤리.
젤리.
젤리, 젤리, 젤리.
딸기 젤리.
딸기 젤리. 야, 이거 진짜 맛있었는데.
와. 어, 나 이거, 아, 이거.
이것이야? 야, 이엿도 기억나, 이엿. 야, 이엿 진짜.
와, 진짜 맛있는데.
그러니까 집에 이거, 이것도 이거 가운데 딱 깨가지고 하나씩 이렇게 먹고 그랬었는데.
어. 아, 이거 진짜 맛있는데.
이거 뭐예요? 꿀벌 화분은 뭐예요?
그게 벌에서 나오는 화분.
꽃가루.
꽃가루.
아, 꽃가루 벌에 나오는.
어, 쉽게 말해서 꽃가루.
어디에 좋아요?
면역.
아니, 얘기만 들어도 건강해지는 것 같아.
아, 꽃가루.
벌이 직접 하다가 꽃가루가 어.
네, 벌이 갖고 오는 거 직접 가져오는 거니까.
아, 진짜.
어.
야, 이거 보세요. 이거 노래방, 요즘 휴대용, 유행한 휴대용 노래방 기계도 있고, 예?
응. 응.
뭐, 스피커도 있고, 없는 게 없어. 홈쇼핑 칼갈이 이만 구천팔백 원짜리 만 원에.
가리. 만 원에?
만 원에. 야, 이거 칼 가는 건가 봐, 이렇게.
어.
아, 그냥 이렇게 그냥 갈면 되는 거구나. 한번 해봐, 한번 해봐. 되게 쉬워. 가는 느낌이 들어. 그냥 살 쓱싹 쓱싹 하면 돼.
어, 홈쇼핑에서 이만 구천 원을 만 원에 팝니다.
이만 구천 원인데 여기서 만 원이래.
조기 품절 예약.
거저지 뭐 거저.
서두르세요.
<laughs>
<laughs>
야, 떡이다!
떡을 엄청, 와.
떡집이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우, 맛있겠다.
아, 진짜야?
예.
요, 여기 있는 거 하나 먹어볼게요.
이거 오늘 아침에 하신 거예요, 다?
예.
아, 아, 한번
큰 거 드셔.
음, 엄청 커, 엄청 커.
먹어볼까요? 아우, 이야. 우와.
음, 너무 맛있어요. 음.
음, 음, 부드러워, 부드러워. 음, 맛있다.
그리고 가루가 엄청 듬뿍 묻어 있으니까 너무 맛있다. 어, 감사합니다. 음. 음. 진짜 달콤하고 쫄깃쫄깃해서.
음, 음, 너무 부드러워.
나 이거 열 개도 먹겠다. 꿀떡 같아, 꿀떡.
이게 무슨 떡이에요?
이거는 인절미예요.
인절미.
인절미.
이거 얼마에 했어요, 여기서 하신 게?
이십 년 정도 됐어요.
이십 년이요?
예.
선생님, 여기 제일 맛있는 떡이 뭐예요?
여기서 저희 집에 최고 잘 나가는 게 아무래도
아, 잘 나와, 인절미.
그럴 것 같아. 이거 누구 호불호가 없을 것 같아요.
아, 진짜?
응.
예, 예, 예.
이거 하나 얼마예요? 이거 하나 얼마예요? 네?
오천 원이야? 오천 원 빨리 줘.
오천 원이요? 자, 이거 하나 주세요.
편아, 이거 뜯을 거야?
예, 예. 아니, 작은 거 가지고.
아드님이시다.
네.
아들이야, 아들.
오, 잘생겼다.
야, 아들 잘생겼다.
어, 어, 어.
효자, 효자. 몇 살이에요? 스물네 살이야?
어머나! 와.
이야, 어머니 도와드리는 거야?
어, 근데 이렇게 장날 나오면 재밌죠?
저요? 아, 재밌죠.
어, 그죠? 어떤 손님들이 좀 기억에 남고 재밌으세요?
저녁에 술 드시고 오셔서 저한테 항상 어, 착하다 이러면서
<laughs> 어. 어, 어, 그치.
아, 진짜.
취중 진담.
어머니, 아들 자랑 한번 해주세요. 어머니하고 닮았다.
착하고
예.
아.
유머 감각도 넘치고 손님들한테 친절하고
아, 친절하고.
아, 그러니까 아드님 때문에 손님들 더 많이 오실 것 같아.
손님들이 다, 예, 인기 만점이에요.
그죠?
아, 그러니까.
아, 똑같이 생겼어요.
여자친구 있어요? 여자친구? 예. 있어?
없겠어요, 이 인물에?
그럼 그래.
<laughs>
어머니 많이 파세요.
네.
많이 파세요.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근데 진짜 맛있다.
아, 보기 좋다. 아, 이거 뭐야?
이건 뭐예요?
이거 뭐예요? 먹어, 먹어도 될까요?
잡숴봐. 맛이 좋아. 기똥이 차게 맛있어.
기통 뭔지는 안 알려주시고.
음, 이거 뭐야? 맛있다.
맛있죠? 고소하니?
어?
바삭바삭하니?
아, 커피 맛도 나는 것 같아.
너 아니, 아, 진짜?
그죠? 커피 들어갔죠, 형님?
어, 이거, 뭐- 이거 뭐예요?
이게 뭐예요? 뭘로 만든 거예요?
여기 돼지 감자.
아, 돼지 감자.
돼지 감자랑 고구마?
응.
어, 진짜.
이게 저거네. 다이어트식, 다이어트 저거네.
어, 어, 어떻게 알았죠?
다이어트 할 때. 첫 보면 애입니다.
어머, 아무나 탤런트 하나.
어, 너무 신기하고 맛있다.
아,
<laughs>
이거 얼마예요?
오천 원.
오천 원. 오천 원.
오빠 오천 원 내질러래잖아.
오천 원!
아니, 이런 식으로 하시면 안 돼요.
멋있는 남자다.
근데 이거는 여기 아니면은 못 사잖아요.
맞다, 맞다.
이런 건 꼭 사야 돼요.
맞아, 맞아.
이거 딴 데서 안 팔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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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머, 멋있는 남자 옆에 멋있는 여자가 있어.
역시 멋있는 남자.
어.
<laughs> 돈 나오니까 멋있는 남자.
아, 그러니까.
응.
야, 우리 형, 형님하고 누님하고 이렇게 부부세요?
와, 진짜. 응.
어, 아니에요?
오예고!
아, 가짜?
어머나 영광이네.
뭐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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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머니 말이 더 웃겨요. 어머나 영광이네.
아니, 제가 안 나오고 나보고 보고 하고 있으래.
<laughs> 아 진짜, 아, 아 진짜 가짜.
어.
<laughs>
너무 좋아하신다, 너무 좋아하신다.
어. 네.
진짜 저 안에 있어.
오.
아유, 충주 바닥 이 좁은 바닥에서
하하하하.
오.
지랄나.
하하하하.
아무 짓도 못한다니까.
아 진짜요?
뭐, 뭐 무슨 짓 하면 다 소문나.
아 진짜요?
아, 진짜요?
근데 우리 좋아도 절대 좋은 내색도 못해.
어머.
아, 예, 아, 진짜요?
아, 아. 그 지금 내색 안 하고 계신 거예요?
아, 역시 좋아.
<laughs> 내색을 하면 안 돼.
예, 예, 예. 아, 아.
아, 여자가 너무 그러면 안 돼요.
안 달라붙을 수가 없어.
이제 이거 방송 나간다. 큰일 났다.
괜찮아, 나가 뭐.
<laughs> 아, 근데 이거, 근데 이거 진짜
고마워요.
네네.
맛있어요.
다 오셔서.
예, 안녕히 계세요. 고맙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오, 이거 봐.
새! 구관조, 앵무새.
제일 잘하네.
어릴 때요, 저희 집에 새를 무지 길렀어요.
예. 아, 진짜요?
어. 얘 말해요?
오.
아, 진짜?
얘 해요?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조용히 해라라면 할까?
말을 안 해.
안 해. 얘, 얘 봤어요?
오, 얘 뭐야? 얘 지금 뭐죠?
이거 보셨어요?
햄스터, 햄스터. 야.
조심하세요.
예.
어, 나, 네?
이건 뭐예요?
아, 여기 저희 지금 장 구경하고 있어요.
어머니, 안녕하세요. 얘도 카메라를 안 와봐.
너무 예쁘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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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카메라 자꾸 놀린다. 아이, 귀여워.
어머, 나 이거 가까이서 처음 봐요.
만져봐, 만져봐, 만져봐. 뽀뽀뽀. 오, 오, 어.
뽀뽀라고 하니까 <laughs> 갑자기 경기를.
그러니까 얘 뽀뽀라고 하니까 갑자기 경기를 도망가려고 그러네.
갑자기 뛰쳐나가려고.
얘한테 안녕 그러면 춤춰요? 안녕.
안녕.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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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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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어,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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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어우, 춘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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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오.
살짝 해줬네요.
어, 그러니까.
아, 힘들다. 응.
요만큼만 보여주네, 요만큼만.
어, 이거.
쟤는, 쟤는 뭐야? 쟤는 색깔 특이하다. 그죠? 주황색.
어.
주황색이요. 얘는 카나리아예요.
와. 색깔이 되게 오묘하다.
색깔 되게 특이해요.
와, 이쁘다.
카나리아는 어떤 특징이 있어요?
소리가 굉장히 여러 가지 소리를 노래를 하죠.
아, 소리가.
그래서 목소리가 카나리아 같다고 하면 되게 칭찬이잖아요.
그러니까 카나리아 같다는 그 가수분 중에 신카나리아라는 분도 계세요.
아, 그래요?
신카나리아 분이 계세요.
어. 얘는 되게 신사같이 생겼어.
아이고, 얘는 그러니까 턱시도 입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죠?
점잖게 턱시도 입은 것 같고. 너네 점잖다. 근데 머리는 펭귄 같은데.
나 같은 느낌이 나 같아. 나 같은 느낌 같아. 그죠?
어.
아주 신사 같은 느낌이네.
아, 안녕. 잘 있어.
또 뭐가 있을까?
음.
오, 야, 내 친구 얼굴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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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잘생기셨다.
안녕하세요.
부부시구나, 부부. 아우, 반갑습니다. 야, 가만있습니다. 오리지널 치즈 호떡 있어요?
예, 여기 치즈.
어, 저 치즈.
아, 정말? 아, 이게 치즈 호떡을 지금 만드는 거예요?
예, 요 온도 백오십 도로 해서 만드는 거예요.
이거 호떡, 이게 아이스크림 호떡도 있어.
어, 근데 이것도 먹고 싶어. 아이스크림 호떡은 언제 돼요?
바로 돼요.
지금 제가 만들어달라면 막 바로 만들어주시나요?
요거 이제, 요거 이제 오리지널에 잘라가지고 같이 믹스해서 먹는 거죠.
예. 아, 거기다가
굉장히 맛있어요.
어, 그러면은 치즈 호떡, 아이스크림 호떡.
아이스크림 넣는 거야. 그렇게.
알겠습니다.
네네네네. 야, 두 분이 이렇게 같이 하신 지 얼마 되셨어요?
이게 한 일 년 육 개월 정도 됐어요.
얼마 안 됐네, 안
예,
어, 근데
되셨네.
얼마 안 됐어요.
너무, 너무 되게 여유롭게 한 여기서 한, 한 몇십 년 하신 분의 느낌이었어요.
뭐 급할 거 없잖아요.
아니, 근데 일 년 육 개월을 하시면 집사람이랑 계속 같이 있다 보면 좋은 점도 있고 나쁜 점도 있단 말이에요.
<laughs> 역시 충청도.
맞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좋은 점은 뭐예요?
위험한 발언 같은데.
좋은 점은 뭐예요?
아, 좋은 점은 뭐 같이 보니까요.
예.
그만큼 돈의 소중함을 알고요.
예.
구나.
같이 있다가 따로 해봤는데도 힘들더라고요.
어.
빈자리가 커요.
너무 웃겨. 하신 지 일 년밖에 안 됐는데 고생에 따로도 해보셨네.
그럼 나쁜 점은 뭐예요? 나쁜 점은?
나쁜 점은 잔소리를 좀 조금 들을 걸 많이 듣는다는 거죠.
아.
어.
요거 아이스크림 호떡 이거는.
어, 어.
아, 진짜요?
아, 이게 아이스크림이야. 그, 그 안에 호떡이 들어있는 거구나.
예, 요거 예, 호떡 같이 해서 믹스해서 비벼서 같이
비벼가지고요?
아,
드시면 되겠습니다.
어, 비벼요?
비벼서.
자기 이거 치즈 두 개.
이 호떡을요, 다 잘게 썰으셨어요.
아, 어, 어. 아니, 형님이 원씨세요? 아, 그래서 원서왕 호떡인 거예요?
예, 맞습니다. 네, 이름 딱 걸고서 합니다.
<laughs> 야, 이름을 걸고 하시네. 성을 걸고 하셔.
음, 찹쌀떡 안에 아이스크림 들어있는 그런 맛.
아, 찹쌀떡 안에.
음.
젓가락 하나만 더 주실래요? 죄송하지만.
거의 다 먹었어.
호떡 다 먹었네.
아니, 여기 하나 있어요, 잘.
치즈 호떡 좀 형님 하나만 주세요. 치즈 호떡.
예, 이제 치즈도 다 됐어요.
음, 음, 감사합니다.
야.
저희가 치즈도 있고 야채도 있는데요.
음, 너무 예뻐.
예.
예, 예, 야채는 이제 더워가지고.
너무 예뻐요. 어, 뜨거워, 어, 뜨거워, 어, 뜨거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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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맛있어.
어, 어. 이거 여자분들 제일 좋아하겠네요.
음, 음, 음.
아이들 좋아하고.
음! 이게 엄청 아삭한데 우리가 아는 크로아상 같이 겉이 되게 얇게 바삭한데 안에 되게 부드러운 거 있잖아요. 그리고 호떡 꿀맛도 나, 치즈에서.
음.
그죠?
예.
음, 음.
저 잘 맞추죠?
그냥, 그냥 가면 어떡해.
신기하다. 어? 해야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두 분 행복하세요.
맛있게 드세요.
두 분 너무 좋아 보여요.
근데, 근데 이거 진짜 진짜 맛있어요.
진짜. 와!
이게 뭐야?
참숯불구이 김. 야, 이런 거 처음 봐.
참, 아, 김이 참숯불.
아, 김이야, 참숯불. 아, 여기다 숯불에서 진짜 굽는 거예요.
어, 어, 숯불 향이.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우!
와, 이거 시식용이에요?
먹어도 될까요? 이거 소금 간하고 그러신 건 아니죠?
어, 엄청.
다 데인 거예요? 음, 우와!
음.
어, 밥! 밥 없나, 밥?
아니, 그냥 먹어도 맛있다.
사장님, 숯불로 구우면 뭐가 좋아요?
필요 없는 기름을 태워내다 보니까
예, 예.
아, 밑으로 다 빠지니까.
잔기름이 남아있지가 않아요, 바닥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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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좀 더 깔끔하고 위생적으로 많이 만들 수 있어요.
먹어보면 틀린 게 뭐냐면 저희는 이렇게 보통 후라이팬에 이렇게 살짝살짝 구워서 많이 먹어봤잖아요.
그러니까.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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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 아무래도 기름이 계속 남는데 여기 딱 보시면 알지만 구울 때 기름이 쪽쪽 빠지고 전 딱 먹었을 때 어?
숯불에다가, 어. 어, 어, 맞아. 그렇지.
아, 이 참숯 향, 향이 너무 좋아.
그러니까, 어, 그거. 그러니까.
그래서 드신 분은 계속 이거 사실 것 같아요. 맛이 확실히 다르니까.
우리가 고기, 그러니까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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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이거 하나에 얼마씩 파는 거예요?
저희가 지금 받고 있는 가격은요, 한 봉에 이천 원씩 받고요.
요거 한 봉에, 야, 이거
네.
오, 오.
싸다. 가격도 싼 편이야.
그리고 이제 세 봉을 사시면은 천 원을 또 디씨엘 드려가지고 오천 원.
네. 보여드려요. 요거, 요거 세 봉에 오천 원.
네네.
비싸지 않네.
예, 예.
여기 택배도 돼요?
예, 예. 저희도 택배도 하고 있고요.
아, 어, 진짜?
일반 식당이나 자기 이제 마진보다도 어떤 맛을 위주로 하시는 분들이 이제 많이들 갖다가 쓰세요.
예. 예. 그리고 이거 수출도 혹시 하세요? 외국인들 수출을 아직 안 해요?
아니요, 수출은 하지.
야, 이거 저를 내가 총판권 한번 따볼까? 이거? 일본 총판권이나 중국 총판권, 아니, 될 것 같아.
<laughs> 맞아.
아니, 진짜. 저 나중에 그건 나중에 저하고 같이 말씀하세요. 나중에, 나, 다음에 말씀하시고.
<laughs>
어쨌든 간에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이게 기계로 굽는 김하고는 완전 다르니까.
음, 그러니까.
어, 여기, 여기 봐봐.
아, 안녕하세요.
어, 아, 여기 신기한 거 너무 많다.
어머니. 안녕하세요. 야.
어묵 속에
어묵 속에 떡.
네. 소스는 없나요, 소스?
소스 저기.
케첩 뭐
나 소스. 그래, 소스. 소스 먹어야 돼. 뭐, 뭐 할래?
나는 매운 소스.
매운 거?
되게 매워요?
아, 되게 맵대.
아, 여기 앞에만 해드리지.
또
되게 매운 거 좋아해요. 아, 매운 거, 아니야, 많이 안 해.
일부러 많이 할 것 같아요. 이거 봐. <laughs> 어떻게 사장님 어떻게 나 몰라.
케찹이에요? 감사합니다.
매운 소스 드실 거죠?
아니요, 저는 매운 소스 안 먹어요. 저는 토마토, 토마토 케첩 먹어요.
도마도. <laughs> 사인처럼.
야, 야, 이게. 자, 우리 건배.
건배.
건배가 아니지, 건배가 아니지, 건떡.
어, 건떡.
건떡. <laughs> 음, 맛있다. 음.
음, 음, 매워. <laughs> 아, 근데 더 맛있어요. 여기에는 이 매운 소스가 어울릴 것 같아요.
맛있네요.
한 입만 먹어봐.
아니, 그러다 이,
잘랐어요. 괜찮죠?
음, 맛있네.
이, 이.
아우, 여기 가면.
<laughs> 장난 아니야.
아직도 끝이 아닙니다. 구경할 게 산더미라고요. 풍물시장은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내가 좋아하는 과자, 과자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와,
다 드셔봐도 돼요.
잠깐만.
다 시식이 가능한 거예요?
나는 내가 지금, 제가 제일 눈에 띈 건요, 네.
시식하셔도 돼요.
요거. 요거, 요거.
나도 이거.
어, 원래 때 요거 하나면 그냥 뭐 모든 게 다 해결이었거든.
아,
음. 옛날 맛 나지, 옛날 생각나죠?
어, 음. 이거 먹으면 달고나 맛이 나요.
음. 야, 요 김과자 기억나죠? 김과자 이거. 어? 과자에다 김 섞어가지고.
저 닭다리 하나만 주세요.
봐봐. 닭다리, 닭다리, 닭다리. 이건 뭐예요?
닭다리.
아, 떡볶이. 떡볶이 과자. <laughs> 아, 옛날 생각나다, 진짜 옛날 생각. 이거 안 좋아갖고.
아, 이거 해바라기 씨. 맞죠? 해바라기 씨 초콜릿. 섞이지네.
얘는 뭐야? 섞기네, 맞아, 섞기네.
그래, 이 맛이야. 초콜릿이랑 해바라기 씨. 음, 너무 고소하고 달달하고.
진짜 옛날 추억 생각, 계속 생각난다.
여기 오면은 진짜 이거 고르느라고 정신이 없겠다.
음, 옛날 생각나.
아, 맞아. 이런 사탕들. 육아 사탕.
음, 그러니까요.
<laughs>
신기한 거 없나? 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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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족발. 볼까요?
우와.
야, 직접 이렇게 다 하시네. 예, 예, 예.
와, 이렇게 삶는 거 가까이서 보기 처음이야.
젊으신 분들인데 족발 하시네.
네네네.
보통 저, 이 족발 보면은 좀, 아, 어머니 하시는 거를.
아, 저, 저희 어머니가 하시던 거
역시 대대로.
찍으시는 거는 써주세요.
와.
이걸로.
아, 쿠폰 있어. 이거 좀 보자, 이거 뭐야. 쿠폰, 쿠폰 뭐예요? 쿠폰 좀 보여주실래요?
쿠폰이 있다고요?
네, 아, 저거는 저희
형님. 이거 뭐예요?
무슨 쿠폰이에요?
저희 만 원 이상 사시면 하나씩 드리는데
아, 쿠폰 봐봐요, 쿠폰.
아, 쿠폰이 있어.
열, 열 개 갖고 오시면 서비스 드리는 거예요, 단골분들.
쿠폰 되게 웃겨.
아, 지금
아까 엄마는 그림으로 조그만하게 넣고 자기 사진 이만하게 넣었어.
네. 아,
열 점을 모으신 거 보니까 열 번을 사가신 거네.
드신 거지?
열 번 이상 사가신 거네. 야, 그러시구나. 완전 단골이시네.
네.
비아이피시네, 브이아이피.
저희
근데 이런 시장에서도, 우리 전통시장에서도 이런 쿠폰제가 있다는 게 어, 정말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
아니, 근데 오늘 그러면 이거, 이거 되게 많은데 이거 오늘 다 나가요?
네, 이거 저희 하루에 세 번 삶아요.
세 번을 삶아? 야, 대단하다.
이만큼이 세 번 나가요?
네, 이거 이제 장이, 장이지만 저희 카드도 다 되고.
어머님이랑 같이 하신 지 얼마 되신 거예요? 시작.
어머니 한 이십 년 되셨는데,
아, 이십 년.
와.
예, 저희 어머니는 윗동네 놀러 갔습니다.
윗동네 놀러 가셨어요?
아, 위로 놀러 가셨어요.
오늘 장날인데?
아드님 믿는 거지 뭐 그만큼. 임경옥 족발 화이팅!
화이팅! <laughs>
예. 안녕하세요. 형님 안녕하세요. 오, 예.
오.
아, 이렇게 여유 또 오셔가지고 이럽니다.
아유, 아유 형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형님 안녕하세요.
아, 감사합니다.
야, 이게 이거 뭐예요? 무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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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솥인가?
아, 여기 무쇠솥은 아니고 알루미늄하고 스테인리스하고 이 합금해가지고 만든 거.
예.
아, 솥 중에서 제일 비싸고 좋은 거예요.
아. 근데 왜 이렇게 비, 비싼 거예요, 얘가?
비싸다 진짜.
무쇠솥이 보통 한 삼만 오천 원, 사만 원 가거든요.
근데 얘가 훨씬 비싸요.
근데 이거 훨씬 더 비싸죠. 가볍잖아요.
그러면 더 좋은 거예요 이게?
아, 가벼, 가벼운데 솥 긴.
그리고 요 안에는 공간이 있어요. 공간이 떠가지고 밥이 절대 타지도 않고 눌지도
오.
아, 진짜요?
않고 넘치지도 않고.
아.
그럼
누룽지 드시고 싶으면 여기다 딱 다 누룽지 그냥 그냥 통째로 먹으면 되고.
신기하다. 아, 누룽지 맛있겠다.
이걸로 하면은 그럼 밥이 훨씬 더 맛있는 거예요?
누룽지 맛있어요? 근데 누룽지 하나 드릴게요.
아, 이게 뭐예요?
에?
이렇게 촬영하시면서 드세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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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고맙습니다.
예.
어, 충주 인심 뭐야?
감사합니다. 야, 햇살 누룽지를 또 이렇게 주셨어요.
아니, 너무 감사해요.
아, 형님 감사합니다. 형님 화이팅! 형님 화이팅!
화이팅!
많이 파세요. <laughs>
야, 이런 게 정말 전통시장의 정이고, 정말 그런, 어, 어, 어.
아니, 근데 진짜 여기 충주시장은 정말 좀 이렇게 인심이.
엄니, 식사하셨슈?
안녕하세요.
아직 안 했슈?
언니, 뭐?
그럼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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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뭘 주셨어? 어머니 이거 두 개 미안해서.
아니요, 괜찮아요.
아니 안 되는데 이렇게 받으면.
괜찮아요. 아니, 아니, 괜찮아요.
아유 감사합니다.
여기, 여기, 여기 어머님들하고 같이,
떡 맛있게 드세요.
예예.
같이 나눠 드시오.
이거 저
혼자, 혼자 자시지 말고,
혼자 먹지 말고.
그냥 혼자 먹지 말고.
예, 같이, 같이 드시오.
감사합니다. 잘 먹을게요.
아유, 어머니, 원래 연세가 어떻게 돼요?
<laughs>
칠십육.
예, 거짓말.
아유, 거짓말, 거짓말.
왜? 칠십육이.
육십밖에 안 돼 보이는데?
아이고, 별
아이고.
에이, 진짜, 아니, 진짜로.
말씀을 다 하시고 잘 먹을게요.
아, 진짜. 아니, 육십밖에 안 돼 보여요.
아니요. 꼬부라져.
꼬부라졌어.
꼬부라셨다고요?
아니요. 전혀 안 꼬부라졌어.
아니요. 여기서 이거 하신 지 얼마, 몇 년 되셨어요?
얼마 됐느냐고? 이십 년도 넘었어.
이십 년 넘으셨슈.
이십 년이나.
북한이 댕기고 이래고서는 한 사십 년도 넘었어.
예. 사십 년?
어.
그러니까 여기서 하신 것만 이십 년이고 딴 데서까지 하시면 사십 년 되신 거예요? 오.
여기 장 원래 이렇게 항상 사람들이 이렇게 많으세요?
명절 때는 여기 뚫고 다닐 수가 없어.
아, 정말요?
뚫고 다닐 수가 없어요?
네.
아이고, 환장하네.
아, 근데 저도 오늘 맞아요.
환장. 그 오리지널로 한번 환장하네 해보자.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한.
환장하겠네.
야, 환장하네.
<laughs>
<laughs> 그 저기 아드님들은 서울에 계신 분들이 계세요? 서울에 저 위에, 위에 카메라, 카메라 여기 보시고 아드님들한테 인사 좀 해주세요.
영상 편지.
엄마 잘 나와서 장사 잘하니까 걱정 말어. 건강 잘하고 잘 있어.
아이고.
아이, 미안해.
<laughs> 어머니 항상 건강하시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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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맛있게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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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드세요. 많이 파세요.
아이고, 고맙습니다. 예, 예, 예. 아이고, 따뜻하다.
나 여기 시장이 저의
훈훈하다, 훈훈하다.
더불어 산다는 의미가 가득한 곳. 다음 시장은 또 어떤 모습으로 우리를 반길지 기대가 됩니다.
Real T V.